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5장 32절에서 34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예수님께 목덜미를 붙잡혀 보셨습니까? 표현이 영 이상하지만 믿음이 완성되는 붙잡힘입니다. 혈루증 여인은 집요하고 진지한 믿음으로 그러나 미신적인 생각과 함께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또한 접촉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부정하게 만드는 이기적인 행동도 불사했습니다. 레위기 15장 참조. 병이 나은 줄 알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차에 예수님께서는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십니다. 몰라서 물으시는 것 아닙니다. 이 여인의 간증 내용을 완성해 주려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붙잡지 않으셨으면 이 여인은 집에 돌아가 예수님을 자기 병을 고쳐준 분 정도로 소개했을 것입니다. 여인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 모든 것을, 즉 자신의 모든 작전과 체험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평안을, 샬롬을 선물로 주십니다. 결정적으로 이 여인은 예수님의 딸로 입양됩니다. 성경의 유일한 경우입니다. 영광스러운 경험이며 칭호입니다. 병 고침만의 관계가 아닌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됩니다. 여기 목덜미를 붙잡으시는 예수님의 참되고 아름다운 사랑이 드러납니다. 예수님께서 찾으셨을 때 당혹스러웠겠지만 이제 이 여인은 모든 죄책감에서도 놓임을 받습니다. 그 믿음이 놓여야 할 자리에 놓이게 됩니다. 기도의 응답은 예수님과 더욱 친밀하게 만드는 결과로 이어져야 합니다. 선물보다 선물을 주시는 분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기본적인 예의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의도이십니다. 아멘.
주님, 제 목덜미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을 고백하면서도 선물에만 관심이 쏠리는 성숙하지 못한 사랑을 제대로 모르는 연약함을 고쳐 주시옵소서. 둘러보시는 예수님의 정성에 재빨리 달려나가겠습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낱낱이 고하겠습니다. 순수하지 못한 동기, 주님의 뜻보다는 욕심이 앞섰던 어리석음, 정욕인 줄 알면서도 그렇지 않다고 우기며 기도드렸던 고집 모두 다 여쭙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사랑으로 말끔하게 정리해 주시옵소서. 나를 딸이라 아들이라 불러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찬양하며 그 귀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